네, 오늘 좀 할 말은 한다 스타일로. 겉보기에는 플래그십 스마트워치인데 내용물은 이라는 겁니다. 최근 영상 댓글에 많은 분들이 제 시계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다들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오늘은 낫싱의 서브 브랜드 CMF의 워치 프로 2와 버즈 프로 2입니다. 함께 보시죠. 낫싱에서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셨네요. 야, 이건 뭐 많이 보내주셨어. 버즈랑 워치를 보내주셨습니다. 스트랩도 보내주셨네요. 아니, 워치 프로 2? 벌써 2야? 나 1이 나왔는지도 몰랐네. 요즘 낫싱 다 아시죠? 저도 낫싱 폰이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사고 싶더라고요. 일단 그 디자인이 너무 이뻐가지고 저런 디자인이라면 운영체제를 바꿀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자인에 진심인 뭐 그런 브랜드인데 결국 뭐 사진 않았어요. 왜 안 사냐면 이렇게 이쁘긴 한데 뭔가 좀 확 구미를 당기는 게 없달까? 되게 이쁘고 막 감성적이야. 근데 막 그 결정적인 뭔가 좀 매력이 없다고 느껴졌거든요. 너무 괜찮은데 좀 2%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뭐 낫싱의 제품을 한 번도 사본 적은 없거든요. 뭐 이어폰도 그렇잖아요. 이어폰도 그 투명으로 된 거 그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거 리뷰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는데 그거 좋긴 한데 뭔가 네, 솔직히 말해서 너무 궁금하고 써보고 싶었는데 제 돈으로 사기는 좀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해서. 정확하게 말하면 디자인은 너무 좋은데 성능이나 다른 기능들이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또 저렴하긴 해. 하지만 난 이미 플래그십급의 제품을 쓰고 있어. 그러니까 굳이 진짜 획기적으로 싸면 서브용으로 뭐 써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싼 것은 또 아니야. 그렇다고 다른 거 다 포기할 정도로 디자인이 이쁘냐? 그 정도는 또 아니야. 근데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이러면 또 너무 thank you지. 제가 버즈부터 한번 써볼게요. 냄새는 어떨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풋사과 냄새. 이렇게 심플하게 제품 들어있고, 어? A2C 타입이네? 와, 오랜만이다. A2C 타입. 설명서, 팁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막 돌아가네. 와우. 생긴 거는 낫싱에서 나오는 그 투명색 이어폰이 솔직히 더 간지는 나는 것 같긴 해. 연결해 볼게요. 왜 연결이 안 돼? 설마 이 QR코드를 찍어야 하는 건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야 하는구나. 이게 돌리는 것뿐만 아니고 버튼도 있거든요. 이거를 통해서 여러가지 제어도 할 수 있네. 껴보자. 오, 뭐 공간 오디오 이런 것도 되고 noise cancelling도 됩니다. 50dB hybrid active noise cancellation이라는데 뭐 일단 한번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뉴진스의 OMG 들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좀 되게 좋은데요?
좀 답답한 느낌이네요. 근데 딱 듣기에는 되게 좋아요. 뭔가 딱 듣고 즐기기에는 좋은데 오래 들으면 살짝 피곤할 것 같은? 게다가 여기서 울트라 베이스가 있거든요. 켜고 끄고 할 수 있긴 한데 이걸 딱 켰을 때는 진짜 완전 그냥 심장을 울립니다. 와, 1단계에서 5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 5단계로 하면 거의 뭐 클럽이요. 그래서 뭔가 듣는 재미? 베이스가 강하면 막 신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도 어렸을 땐 이런 소리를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이런 소리를 들으면 너무 피로해져요. 그래서 저는 끄고 쓸 것 같습니다. 노캔 한번 테스트 해볼까? 막 엄청나게 <laughs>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쓸만하다. 요즘 뭐 다 나쁘지 않잖아요, 노캔. 근데 그 이어폰 <laughs> 빼고는 주변음 듣기 그게 되게 별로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기선 투명도 모드라고 하는데 주변음 허용 모드가 되게 자연스럽네요. 좋아 죽겠다는 아니지만 솔직히 그냥 뭐 다른 이제 이 사들에 비해서는 좀 좋네요. 근데 이거 감성과 디자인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인 것 같은데 이 효과음이 너무 별로야. 그 노캔 바뀌고 노캔 풀리고 이 효과음이 아우 씨, 좀 귀를 쏘네. 이거 한번 써보자. 이것도 잘 작동하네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액정 달린 이어폰 같은 거잖아요. 케이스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액정 달린 거 썼을 때도 느꼈는데 이걸로 컨트롤 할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이거 꺼내서 이렇게 컨트롤 해야 하는데 이거 꺼낼 바에는 그냥 핸드폰 꺼내서 컨트롤 하는 게 편하지. 이 주머니 안에서 이렇게 해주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뭔지 알죠? 그런 용도로는 굉장히 좋다. 소리도 나고 좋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거 얼마야 근데?
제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79,000원입니다. 좀 놀랍네요.
갑자기 생각이 너무 달라지는데? 미쳤는데 이거? 이번엔 시계 스마트워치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건 얼마야? 아이씨, 얼마인지 모르겠어. 그냥 가격 생각 안 하고 할게요. 그냥 제품만 보고 얘기할게요.
99,000원입니다. 촬영 당시 아직 출시하지 않았어서 가격을 잘 몰랐습니다.
야, 이쁜데? 시계 생각보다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거 로고 여기 한 건 난 이거 로고 별로야 이거는. 이것도 한번 볼까? 야, 근데 이렇게 제가 제품도 막 받아서 써볼 수 있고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사실 이거 제가 다 사서 해야 하는 거잖아요 원래는. 구독자도 이제 생기고 이러니까 이렇게 업체에서 제품도 보내주고 복 받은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가죽 스트랩이네요. 이거 괜찮다. 파란색. 이제 이게 특이하게 베젤을 바꿀 수 있대요. 아, 이렇게 베젤이 빠지네요. 자, 동글동글한 형태로 됐습니다. 자, 한번 차보겠습니다. 워치 페이스가 뭐 100개 이상이고 AMOLED 디스플레이고 뭐 그렇다고 하네요. 솔직히 그런 거 와닿지 않고요. 딱 차봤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와, 이거 뭐야? 되게 가볍네. 그리고 진짜 이게 특이한 게 배터리가 11일 간다고 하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러면? 일주일 이상 간다는 건데? 화면 진짜 쨍하고 좋긴 하다. 이게 아몰레드야? 아몰레드.
아직 출시 전이라 소프트웨어에 문제가 있어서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며칠 뒤에 해결이 됐습니다.
야, 드디어 이거 연결했습니다. 이 움직이는 느낌 자체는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부드럽고 이 크라운 돌아가는 느낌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뭐 쓸만하다?
부드럽게 돌아는 가는데 진동이 투박합니다. 좋은 거는 토도도도도독 하면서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좀 거치네요.
나쁘지 않은데? 크기도 딱 적당하고 좋은데? 워치 페이스가 뭐 100개가 있다고 그러던데 사실 저는 다른 스마트워치 쓸 때도 워치 페이스를 뭐 처음 샀을 때부터 바꿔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뭐 워치 페이스가 많다는 거는 딱히 뭐 매력적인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자주자주 바꾸시는 분들에게는 워치 페이스가 많으면 좋긴 하겠죠. 아이폰이랑도 잘 연동되고요. 원격 카메라도 되거든요. 여기도 원격 카메라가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버튼만 나옵니다. <laughs> 뭐 심박수 당연히 체크되고 혈중산소도 체크할 수 있어요. 심전도는 없습니다. 저는 은근 심전도를 많이 체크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무슨 뭐 지병이 있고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좀 마음이 불안할 때가 있잖아요. 뭐 갑자기 심장이 덜컹거리거나 그럴 때 이렇게 항상 심전도를 <laughs> 재보거든요. 심전도 저거 누가 쓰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잘 씁니다.
제가 역류성 식도염을 꽤 오래 앓고 있어서 가슴이 불편할 때가 많은데 이게 오래되다 보니 심장이 문제인가 하면서 약간 건강 염려증 같은 게 좀 있었는데 애플워치를 차고 나서 마음의 안정을 좀 얻었습니다. 물론 뭐 애플워치 심전도로 모든 것을 체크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신적인 부분에서 꽤나 도움이 됐습니다.
네, 오늘 좀 할 말은 한다 스타일로 입어보았습니다. 할 말 해야 하니까 또 이렇게 전투복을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이후로도 잘 사용해 봤는데요. 일단 버즈 프로 2는 가격 대비 정말 괜찮습니다. 막 밸런스가 좋은 소리라기보다는 베이스가 강력한 뭐 약간 그런 개성이 있어요. 노캔도 되고 투명도 모드도 괜찮고 디자인도 낫싱의 감성이 있어요. 그런 걸 다 떠나서 79,000원? 끝이죠. 그렇다고 30만원대의 비비는 그런 건 아닙니다. 가격 대비 미쳤다는 거예요. 참고로 케이스는 뭐 이거 한 번도 안 썼습니다. <laughs> 심심할 때 드르륵 드르륵 돌리는 거는 많이 했어요. 드르륵 드르륵. 뭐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워치 프로 2. 이것도 가격이 미쳤죠. 이런 큼지막한 화면에 배터리도 11일이 가고 이쁘기도 이쁜데 10만원이 안해? 미친 거지 뭐. 근데 비싼 스마트워치 써보신 분들은 좀 많이 아쉬울 겁니다. 그냥 쓱 써봤을 때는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투박합니다. 둔해요. 디테일이 너무 부족합니다. 일단 손목을 올리면 켜지는 게 안 켜질 때가 <laughs> 너무 많아요. 이게 고장난 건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이렇게 딱 확실하게 각도를 줘야 켜지는 느낌? 이렇게 할 때는 딱 잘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자전거를 타고 가다 이렇게 이렇게 딱 했어.
안 켜질 때가 너무 많아. 이게 확실하게 움직임을 줘야 켜지는 느낌? 물론 너무 예민하게 살짝 움직였는데 켜지는 것도 별로긴 한데 이건 좀 너무 둔해요. 그래서 검은 화면 보는 사람이 돼버려요. 전체적으로 그런 섬세함이 좀 부족합니다. 참고로 AOD 기능이 있긴 한데 좀 많이 어둡고 배터리가 꽤나 빠르게 답니다. 그래도 며칠은 쓸 수 있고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죠. 그리고 외부 어플 사용이 안 되니 뭔가 다양하게 활용하기는 어렵고요. 알람도 잘 오긴 오는데 좀 이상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뭐 설정을 잘못한 걸 수도 있는데 제 핸드폰의 알림이 모두 오진 않더라고요. 뭐 운영체가 달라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전화 올 때 진동이 한 번만 오던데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진동이 너무 경박하달까? 기분 좋은 진동이 아니고 깜짝깜짝 놀라게 돼요. 이런 느낌.
전체적으로 제가 느낀 인상은 겉보기에는 플래그십 스마트워치인데 내용물은 보급형이라는 겁니다. <laughs> 근데 뭐 10만원도 안 하잖아요. 가격 생각하면 진짜 나쁘지 않아요. 난 스마트워치 깐지가 제일 중요하다. 대추천. 배터리도 11일감 미쳤음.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Nothing CMF. <laughs> 감사합니다.